대불정 여래밀인수증료의 제보살만행수능엄경 제일 권. 세존이시여, 이 보는 성품은 이와 같이 그 자체가 본래 한 세계에 두루 원만하다가 지금 방 안에서는 오직 한 방에만 가득 차는 것입니까? 이 보는 성품이 큰 것을 움츠려 작아지는 것입니까? 아니면 담장이나 지붕에 끼어 끊어지는 것입니까? 저는 지금 그 뜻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오니 부디 넓은 자비를 내리셔 설하여 주옵소서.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일체 세간에 크다거나 작다거나 아니라거나 밖이라고 하는 모든 일의 작용은 각기 앞경계에 달려있을 뿐이니 보는 성품이 펴진다거나 움츠린다고 말하지 않아야 한다. 비유하면 모난 그릇에서 모난 허공을 보는 일과 같다. 내가 또 너에게 묻겠노라. 이 모난 그릇에서 보는 모난 허공은 정해진 모남이겠느냐, 정해진 모남이 아니겠느냐. 만일 정해진 모남이라면 달리 둥근 그릇에 담을지라도 그 허공은 반드시 둥글지 않아야 하리라. 만일 정해진 모남이 아니라면 모난 그릇 속에 있을지라도 당연히 모난 허공이 없어야 한다. 내가 말한 이 뜻이 있는 곳을 모른다는 뜻의 내용이 이러하니 무엇이 있겠느냐. 아난아, 만일 또 둥글고 모남이 없는 데로 들어가게 하려면 단지 모난 그릇만 지우면 그만이다. 허공 자체는 모남이 없으니 더 이상 허공에 있는 모난 모양을 치워야 한다고 말하지 않아야 한다. 내가 질문한 대로 방에 들어갔을 때 보는 성품이 움츠러져 작아졌다면 고개를 들어 해를 쳐다볼 때는 보는 성품을 늘려서 해에 맞춰야 하겠느냐. 만일 담장이나 지붕에 끼어서 보는 작용이 끊어졌다면 벽에 작은 구멍을 뚫었을 때는 어째서 이은 흔적이 없느냐. 내가 말한 뜻은 그렇지 않느니라. 온갖 중생들이 시작 없는 옛적부터 자기를 물체로 미혹하여 본래의 마음을 잃고 물체를 따라 구르기 때문에 이 가운데서 큰 것을 보고 작은 것을 보는 것이니라. 만일 물체를 굴릴 수 있다면 여래와 같이 몸과 마음이 뚜렷이 밝아서 도량에서 움직이지 않고 한 털 속에 두루 시방국토를 머금어 드릴 수 있느니라. 아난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만일 이 보는 정기가 틀림없이 나의 미묘한 성품이라면 이 미묘한 성품은 지금 바로 제 앞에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보는 정기가 분명 나의 진실한 성품이라면 지금의 제 몸과 마음은 어떤 것입니까? 지금 이 몸과 마음은 분별하는 실체가 있으나 저 보는 정기는 따로 제 몸을 구분하여 가려내지 못합니다.
만일 참으로 앞에 있는 보는 정기가 제 마음이라면 저로 하여금 지금 보게 하였으니 보는 성품이 실제로 나이고 이 몸은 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래께서 좀 전에 물체도 나를 볼 수 있으리라고 힐난하신 말씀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부디 큰 사랑으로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깨우쳐 주옵소서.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아난아, 지금 내가 말한 보는 정기가 내 앞에 있다고 한 뜻은 진실하지 않다. 참으로 내 앞에 있어서 내가 실제로 보고 있다면 이 보는 정기는 이미 장소가 있을 것이니 그 장소를 가리켜 보일 수 있으리라. 나는 지금 너와 함께 기타림에 앉아서 수풀과 냇물과 법당과 위에 있는 해와 달과 앞에 마주한 항아를 두루 다 보고 있으니 너는 이제 내 사저좌 앞에서 손을 들어 이 가지가지 모양에서 가리켜 보아라. 그늘진 것은 숲이고 밝은 것은 해며 막힌 것은 벽이고 통한 것은 허공이다. 이렇게 풀과 나무와 티끌과 먼지에 이르기까지 비록 크고 작음은 다를지라도 모양이 될 만한 것은 가리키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만일 그 보는 정기가 분명 내 앞에 있다면 너는 손으로 확실하게 가리켜 보아라. 어느 것이 이 보는 정기냐? 아난아, 마땅히 알라. 만일 허공을 보는 정기라고 한다면 허공은 이미 보는 정기가 되었는데 어느 것을 허공이라고 하겠느냐? 만일 물상을 보는 정기라고 한다면 물상은 이미 보는 정기가 되었는데 어느 것을 물상이라고 하겠느냐? 너는 세밀하게 만상을 헤치고 벗겨서 밝고 깨끗하고 정밀하고 미묘한 보는 작용의 근원을 쪼개고 골라내어 저 온갖 물상들을 보듯 분명하여 의혹이 없도록 나에게 가르쳐 보여라. 아난이 말했다. 제가 지금 이 겹층의 전각 강당에서 멀리 항하의 강까지 위로 해와 달을 보면서 손으로 가리킬 수 있는 것과 눈 가는 대로 볼 수 있는 것을 다 가리켜도 모두 이 물체일 뿐 보는 정기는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는 번뇌를 벗어나지 못한 처음 배우는 성문이어서 그렇다고 하나 심지어 보살들의 큰 지혜로도 온갖 물상에서 정견을 쪼개어 내놓을 수 없습니다. 일체 물상을 떠나서 따로 제 성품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래, 그렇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내 말대로 정견이 없고 일체 물상을 떠나서 따로 제 성품이 있다면 내가 가리킬 물상 안에는 보는 정기가 없으리라. 한 번 더 내게 부탁한다. 너는 지금 여래와 함께 앉아있는 기타림에서 다시 수풀과 동산으로부터 해와 달까지 살펴보아라. 가지가지 다른 모양에서 내가 가르켜낼 보는 정기가 없다면 너는 또 이 온갖 물상 가운데서 무엇이 보는 정기가 아닌지 밝혀보아라. 아난이 말했다. 저는 실제로 이 기타림을 두루 보고 있으나 이 가운데 어느 것이 보는 정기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나무가 보는 전기가 아니라면 어떻게 나무를 보겠으며 만일 나무가 보는 전기라면 어찌 나무라고 하겠습니까? 이와 같이 만일 허공이 보는 전기가 아니라면 어떻게 허공을 보겠으며 만일 허공이 보는 전기라면 어찌 허공이라고 하겠습니까? 제가 또 사유해보니 이 온갖 물상 가운데서 세밀하게 밝힌다면 보는 전기가 아닌 것은 하나도 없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래, 그렇다. 그러자 대중 가운데 무학의 경지에 오르지 못한 제자들은 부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듣자 아득하여 이 뜻의 나중과 처음을 몰라 일시에 놀라면서 어느 뜻을 지켜야 할지를 몰라 당황했다. 여래께서 그넋이 변하여 놀란 줄을 아시고 가련하게 여겨 아난과 대중들을 달래면서 말씀하셨다. 선남자들이여, 무상법왕의 말은 진실한 말이며 진리 그대로 설하는 말이며 속이지 않는 말이며 거짓이 없는 말이니 말가리 등이 죽지 않는다고 교란하는 네 가지 희론이 아니니라. 너희들은 자세히 사유하여 법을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여라. 이때 대중 가운데 있던 문수사리 법왕자가 사부대중을 가련하게 여겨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의 발까지 머리를 조아려 이를 올리고 합장하여 공손하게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이 모든 대중이 여래께서 밝히신 정교한 보는 작용이 색과 공인지 아닌지에 대한 두 가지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 앞에 인연하는 색과 공 등의 모양이 만일 정교한 보는 작용이라면 반드시 가리켜 보일 수 있어야 하며 만일 정교한 보는 작용이 아니라면 볼 수 없어야 합니다. 여기에 대중은 지금 이 뜻이 돌아간 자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놀라고 있을 뿐 옛날부터 바른 근성이 모자란 탓이 아닙니다. 부디 여래께서는 큰 사랑을 베푸셔서 이 온갖 물상과 보는 전기는 원래 무엇이길래 그 중간에 그렇다고도 할 수 없고 그렇지 않다고도 할 수 없는지에 대하여 밝혀주옵소서. 부처님께서 문수와 대중에게 말씀하셨다. 시방여래와 뛰어난 보살들이 스스로 머무는 삼마지 가운데는 보는 전기와 보는 전기의 인연 경계와 생각하는 모양들은 허공꽃과 같이 본래 아무것도 없느니라. 이 보는 전기와 보는 전기의 인연 경계는 원래 보리의 묘하고 맑고 밝은 본체인데 어찌 이 가운데 그렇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 있겠느냐. 문수여, 너에게 묻겠노라. 너 그대로 문수인데 다시 문수가 있다고 하여 이것은 문수다 문수가 아니다라고 할 수 있겠느냐. 문수가 말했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저가 실제 문수인데 이것은 문수다라고 할 까닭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이것이 문수다라고 한다면 바로 두 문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저는 변함없는 문수이니 이 가운데 참으로 그렇다 그렇지 않다는 두 모양이 있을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보는 작용의 미묘한 밝음과 허공과 온갖 경계도 이와 같이 본래 묘하고 밝고 더없이 높은 보리의 맑고 원만한 참 마음이니라. 이 참 마음이 허망하게 물체와 허공과 보고 듣는 작용으로 변했으니 마치 곁달을 보면서 어느 것은 달이고 또 어느 것은 달이 아니라고 할 수 없는 것과 같다. 문수여, 단지 참 달 하나뿐이니 달이다 달이 아니다라고 할 까닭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제 보는 정기와 경계를 살펴서 가지가지로 밝히는 작용은 허망한 생각이니 그 가운데서 그렇다 그렇지 않다는 경계에서 벗어날 수 없게 하지만 이것은 진실하고 정밀하고 미묘한 깨달음의 밝은 성품이기 때문에 가리켜 밝힐 수 있다 가리켜 밝힐 수 없다는 경계에서 너를 벗어나게 하리라. 아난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의 인연은 시방세계에 두루 원만하여 고요한 가운데 영원히 머물러서 그 성품은 생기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뜻을 예전에 범지사비가라가 말하는 명제나 또는 제 몸을 던지는 외도 및 온갖 외도들이 말하는 참나가 시방에 두루 원만하다는 뜻과 어떻게 다릅니까? 세존께서는 예전에 능가산에서 대혜보살 등에게 이 뜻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저 외도들은 항상 자연이라고 설하나 내가 말한 인연은 저 경계가 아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살펴보니 깨달음의 성품은 자연으로서 생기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고 멀리 일체 허망한 뒤바뀜을 벗어났으므로 인연이 아닌 듯합니다. 그러니 저들이 주장하는 자연과 어떻게 가려내야만 온갖 사견에 들지 않고 진실한 마음에 묘하게 깨달은 밝은 성품을 얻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아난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방편으로 설명하여 진실하게 너에게 알려줬는데 너는 오히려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자연과 헷갈리는 것이냐? 아난아, 만일 틀림없이 자연이라면 저절로가 반드시 분명하여 자연의 체가 있어야 한다. 너는 또 이것을 살펴보아라. 이 묘하고 밝게 보는 작용에서 무엇으로 자체를 삼겠느냐? 이 보는 작용을 밝음으로 자체를 삼겠느냐? 어둠으로 자체를 삼겠느냐? 빈 곳으로 자체를 삼겠느냐? 막힘으로 자체를 삼겠느냐? 아난아, 만일 밝음으로 자체를 삼는다면 당연히 어둠을 볼 수 없어야 하며 또 만일 빈 곳으로 자체를 삼는다면 당연히 막힘을 볼 수 없어야 한다. 이와 같이 온갖 어둠 등의 모양을 자체로 삼는다면 밝을 때는 보는 성품이 끊겨 없을 텐데 어떻게 밝음을 보겠느냐? 아난이 말했다. 이 묘하게 보는 성품이 분명 자연이 아니라면 저는 이제 인연으로 생긴다고 밝히려 하나 제 마음은 오히려 아직 분명하지 못해서 여러 개 묻습니다. 이 뜻은 어떻게 해야 인연의 성품에 부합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인연이라고 했으니 네게 묻겠노라. 너는 지금 보는 작용으로 인하여 보는 성품이 눈앞에 뚜렷하니 이 보는 성품은 밝음으로 인해서 보는 작용이 있느냐, 어둠으로 인해서 보는 작용이 있느냐, 빈 곳으로 인해서 보는 작용이 있느냐, 막힘으로 인해서 보는 작용이 있느냐. 아난아, 만일 밝음으로 인해서 보는 작용이 있다면 당연히 어둠을 볼 수 없어야 하며, 만일 어둠으로 인해서 보는 작용이 있다면 당연히 밝음을 볼 수 없어야 한다. 이와 같이 빈 곳과 막힘으로 인한 경우도 밝음과 어둠의 예와 같다. 아난아, 이 보는 성품은 또 밝음을 연해서 보는 작용이 있느냐, 어둠을 연해서 보는 작용이 있느냐, 빈 곳을 연해서 보는 작용이 있느냐, 막힘을 연해서 보는 작용이 있느냐. 아난아, 만일 빈 곳을 연해서 보는 작용이 있다면 당연히 막힘을 보지 못해야 하며, 만일 막힘을 연해서 보는 작용이 있다면 당연히 빈 곳을 보지 못해야 한다. 이와 같이 밝음과 어둠을 연하는 경우도 빈 곳과 막힘의 예와 같다. 그러니 마땅히 알라. 이와 같이 정밀한 깨달음의 묘한 밝음은 인도 아니고 연도 아니며 자연도 아니고 자연이 아닌 것도 아니며 인연과 자연이 아닌 것도 없고 인연과 자연이 아니라는 것이 아닌 것도 없으며 인연과 자연이란 것도 없고 인연과 자연이란 것이 아니란 것도 없는 가운데 일체의 모양을 떠나서 일체의 법과 일치하느니라. 너는 어째서 이 가운데 마음을 두고 세상에서 희론하는 온갖 명상으로 분별하려는 것이냐. 이렇게 분별하는 것은 마치 손으로 허공을 잡으려고 하듯 스스로 수고로움만 더할 뿐인데 허공이 어떻게 너의 손에 잡히겠느냐. 아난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미묘한 깨달음의 성품이 인도 아니고 연도 아니라면 세존께서는 어째서 비구들에게 언제나 말씀하시기를 보는 성품에 네 가지 연을 갖췄으니 이른바 빈 곳을 인연하고 밝음을 인연하고 마음을 인연하고 눈을 인연한다는 것이니라고 하셨으며 이 뜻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난아, 나는 세간의 인연상을 설했을 뿐 가장 뛰어난 뜻을 설한 것이 아니다. 아난아, 또 네게 묻겠노라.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나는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경우를 보는 것이라 하고 어떤 경우를 보는 것이 아니라고 하느냐. 아난이 말했다. 세상 사람들은 햇빛과 달빛과 등빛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모양이 보이면 보는 것이라고 하며 햇빛과 달빛과 등빛이 없으면 볼 수 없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난아, 만일 밝음이 없을 때를 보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당연히 어둠도 볼 수 없어야 한다. 만일 분명 어둠을 본다면 이것은 단지 밝음이 없을 뿐이지 어째서 보는 것이 없다고 하겠느냐. 아난아, 만일 어둠 속에 있을 때 밝음을 못 본다는 이유로 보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밝은 데 있으면서 어두운 모양을 볼 수 없는 것도 보는 것이 아니라고 해야 할 것이니, 그렇다면 밝고 어두운 두 모양을 함께 다 보는 것이 아니라고 해야 하리라. 비록 밝음과 어둠이 서로 번갈아 빼앗아 바뀔지라도 너의 보는 성품은 밝음과 어둠을 잠시도 떠난 적이 없느니라. 그렇다면 분명히 알라. 밝음과 어둠을 둘 다 보는 것인데 어째서 보는 것이 아니라고 하겠느냐. 그러므로 아난아, 너는 마땅히 알아야 한다. 밝음을 볼 때도 보는 성품은 밝은 것이 아니요, 어둠을 볼 때도 보는 성품은 어두운 것이 아니며, 빈 곳을 볼 때도 보는 성품은 빈 곳이 아니요, 막힘을 볼 때도 보는 성품은 막힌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내가 물은 네 가지 뜻이다. 너는 또 마땅히 알아야 한다. 보는 전기를 볼 때 보는 전기를 보는 진견은 보는 전기가 아니다. 진견은 오히려 보는 전기를 떠나 있어서 보는 전기로도 미칠 수 없는데 어떻게 인연이니 자연이니 화합상이라고 하겠느냐. 너희 성문들은 소견이 좁고 낮아 아는 것이 없어서 청정한 실상을 모르고 있느니라. 내가 이제 너희들에게 가르쳐주리니 곰곰이 잘 생각하여 묘한 보리의 길에 피곤하거나 게으르지 않도록 하여라. 아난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저희들을 위하여 인연과 자연과 모든 화합상과 화합하지 않는 이치를 말씀해 주셨으나 여기에 마음이 채 열리기도 전에 이제 다시 보는 전기를 보는 진견은 보는 전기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들으니 지금은 더욱 미혹하여 답답할 뿐입니다. 엎드려 바라오니 넓으신 사랑으로 큰 지혜의 눈을 베푸셔서 저희들에게 깨달음의 마음을 밝혀 맑히는 법을 깨우쳐 주옵소서. 이렇게 말하고 나서 아난은 슬피 울며 머리를 조아려 예를 올리고 거룩한 가르침을 받들고자 하였다. 이때 세존께서는 아난과 대중들을 가엽게 여기시고 장차 대다라니와 모든 삼마제와 묘한 수행의 길을 설하시기 위하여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비록 기억력이 좋을지라도 단지 많이 듣고 아는 지식만 채웠을 뿐 사마타의 미세하고 심오한 관조의 지혜는 아직 마음속 깊이 알지 못하고 있으니 이제 자세히 들어라. 나는 너를 위해서 분별하여 열어보이고 또 장래의 번뇌에 얽힌 중생들도 깨달음의 과위를 얻게 하리라.
아난아, 일체 중생이 세상에서 윤회하는 것은 두 가지 뒤바뀌어 분별하는 허망한 보는 작용을 따라 바로 그곳에서 발생하여 바로 그 업으로 바퀴 돌듯 구르기 때문이니라. 두 가지 보는 작용이란 무엇인가? 첫째는 개별업의 허망한 보는 작용이요. 둘째는 공동업의 허망한 보는 작용이다. 개별업의 허망한 보는 작용이란 무엇이겠느냐? 아난아, 세상 사람들 가운데 눈에 붉은 삼병이 있는 사람은 밤에 등불에서 남달리 오색이 둥글게 겹친 등 무리를 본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밤 등불에 밝게 나타난 등 무리를 등불의 색이라고 생각하느냐? 보는 작용의 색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난아, 만일 이것이 등불의 색이라면 삼병에 걸리지 않은 사람은 등 무리를 보지 못하는데 어째서 오직 삼병에 걸린 사람만이 등 무리를 보는 것이냐? 만일 보는 작용의 빛이라면 보는 작용은 이미 빛이 되었는데 저 삼병에 걸린 사람이 보는 등 무리는 무엇이라고 하겠느냐? 또 아난아, 만일 이 등 무리가 등불을 떠나서 따로 있다면 옆자리에 병풍이나 휘장이나 책상이나 돗자리를 볼 때에도 당연히 등무리가 나와야 하며 보는 작용을 떠나서 따로 있다면 분명 눈이 보는 것이 아닌데 어째서 삼병에 걸린 사람만은 눈으로 등 무리를 보는 것이냐? 그러므로 분명히 알아야 한다. 빛은 실제로 등에 있으며 보는 작용의 병이 등 무리가 되었느니라. 등 무리와 보는 작용이 다 삼병일지라도 삼병을 보는 자체는 병이 아니니 끝내 등무리를 놓고 등 탓이다 보는 작용 탓이다라고 말하거나 그 가운데서 등 탓이 아니요 보는 작용 탓이 아니라고도 말하지 않아야 한다. 마치 곁달은 달 자체도 아니고 달 그림자도 아닌 것과 같다. 왜냐하면 곁달은 눈을 눌러 생겼기 때문이다. 지혜 있는 사람이라면 이 눈을 눌러 생긴 곁달의 근원을 두고 달 모양이다 달 모양이 아니다라고 하거나 보는 작용과 보는 작용이 아니라는 것을 벗어났다고도 말하지 않아야 한다.